예, 오늘 Passion Week에다 음, 또 Holy Week이라고도 하고 어, 한국말로 고난주간인 어, 주를 지나고 있어서 이제 곧 어, 부활주일이 가까워지는데요. 부활절 또 어, 준비를 할 수 있으면 아, 조금이라도 이제는 좀 해보고 싶고, 벌써 칠면조 고기를 해본다고 한 것이 무겁다고 못한 지가 엄청 오래돼서 오늘은 한번 다시 한번 이곳에서 가격도 볼 겸 막내 아이가 너무 이곳에 치킨을 정말 너무 좋아하는데 오늘 여기서 지금 저희는 점심을 나가서 아들과 어, 축하를 할 일이 있어서 또 먹고, 이 막내 아이는 또 필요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해주고 싶어서 지금 치킨을 찾으러 왔습니다. 나초 같은 거를 만들어 먹고 있는데 그거를 먹으면 좋을 것 같다고 해서 저 뒤에도 두 개가 더 있는데요? 저기? 아, 보셨어요? 아, 저 위에도 많네. 예, 오늘 치킨 special인 날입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다시 오랜만에 왔는데 부활절 무슨 그 sour cream, sour cream이 필요하다 그랬어요. Sour cream. Sour cream만 필요하고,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필요한 걸 부탁받은 거를, 아, 커피 지금 여기 잠깐만 이렇게 커피를 grind 할 수 있도록 여기서 bean들을 이렇게 고르면 각종 다양한 커피들을 어, 직접 갈아서 갈 수 있는 이런 시스템들도 있습니다. 저희는 커피를 이렇게는 안 해봤지만 여기 지나갈 때마다 아주 향이, 커피 향이 다양한 향이 섞여서 아주 예쁘게 나고 있습니다. 저 뒤쪽에 잠깐만 갔다가 이거 보세요. 저거 가격이 급하면 저거를 와서 가져갈 수도 있겠지만 지난번에 이곳에 올리브오일이며 이 섹션들을 대충 다 둘러봤는데 오늘은, 오늘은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 한두 가지만. 그 sour cream이 보여요? 아니면 요거트 많이 세일하는 것들도 혹시 있나? 아무 요거트나 지금 없어갖고 애가 저런 것 좀 먹으면 안 되나 한번? 얼마 세일은 안 하고 있네. 그러니까 저거 이 점 구구 저거 음, 괜찮을 건데 옛날에 뭐가 이렇게 먹어보면 맛있었는데. 근데 sour cream 종류는 여기, 여기 없나? 봤어야 돼. 아, 여기 있네. sour cream이 너무 이게 또 양이 많아 보이는데, 어, 그래도 이거는 low fat이고 오리지널이 있고요. 음, 노르디카랑 아, 굳이 이것도 아, 이게 지금 몇 퍼센트인지 삼 퍼센트인데 굉장히 fat이 많은, milk fat이 많은 건데 이거를 여기 low fat인 것들을 굳이 아, Longos 꽤 하여튼 이걸 하나 사볼까 하고요. 고기 이것도 좀 여기에 지금 터키가 지금 가격이 어디 보자. 이게 이게 지금 가격이 안 나와 있는데 오 내지 칠 킬로그램만 있고. 아니 이거 좀 보려고요. 가격 보고 가려고 이왕. 근데 없어. 이거 뭐 이렇게 돼 있죠? 미안하네. 잠깐만 여기 다른 게 더 있나 보려. 아무래도 소비에서 사야 될 수도 있겠어. 이거 이거 하나 사줘요. 이 점 구인데 그냥 워낙 양이 또 많으니까 조금씩만. 그 나초 같은 거에 같이 먹으면 좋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아, 뭐 할 수 없지 뭐. 네. 네, 식으면 서둘러서 빨리빨리 움직여요. 이 페리에가 그렇게 문제 이거예요, 여보. 이 페리에 이거 물. 아, 페리에가 무슨 수돗물을 갖다가 carbonate를 시켜서 톡 쏘는 맛으로 만들어서 굉장히 비싸게 팔았다는 얘기가 들립니다. 이렇게 자동으로 개인이 스스로 체크아웃하고 나갈 수 있는 거죠. 네, 지금 아이가 이미 식사를 시작했기 때문에 오래 걸릴 수는 없고 저희들은 저녁을 그냥 간단하게 과일 정도만 먹어야 할 것 같은 상황입니다. 가판대 바로 옆에 잡지대가 있습니다. 어, 저쪽에 부활절 꽃을 못 찍었네. 저쪽에 꽃, 아, 저 꽃이 보입니다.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현재 부활절 전이기 때문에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잠시 담아두고 빨리빨리 움직입니다.